정말 상쾌하구만. 상쾌해. 상쾌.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간니닌니 린니예요. 요즘에 되게 추운 겨울이잖아요. 근데 우리 집에서 엄마가 반팔 민소매를 입고 다녀요. 왜 그럴까요? 안 추운가?
닌니야, 엄마 그 얘기 다 들었거든 지금. 엄마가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열이 많아져. 뭐랄까 겨울을 여름처럼 난다고나 할까? 리은아, 그러면 엄마가 여름인 것처럼 겨울 살아보기 한번 해볼까?
제가 지켜볼 거예요. 여름처럼 겨울 보내기. 엄마 소미 산책 나갈 때도 반팔 입고 다녀야 돼요. 잠깐 no. 가디건도 no.
어우 야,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진 않을까?
오케이? 반바지? 오케이?
아우 야, 그건 아니지.
반바지!
엄마 자신 없는데 그거는. 아무튼 노력해 봅시다. 알겠습니다. 어우 더워. 선풍기를 틀까? 어우 무슨 이렇게 더운 겨울에 호빵이야. 호빵 먹자.
엄마, 빨리 데려다 주세요. 근데 여름옷 입고 나가는 거 맞죠?
뭐? 밖에를? 이 옷으로? <laughs> 따뜻해? 응, 따뜻하구나. <laughs> 어이구 시원해라. 어이구 시원해. 리은아, 시원하지? 여름이다. 여름이야. 하나도 안 춥습니다. 아, 뭐 이까지 추위야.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좀 싸늘하다. <laughs> 어우, 시트에 맨살이 닿는 이 상쾌함. 응? 라라리라리라리라 상쾌해. 룰루루. 후. 엄마의 이 닭살은 리은아 추워서 닭살이 난 게 아니야. 이 닭살은 정말 상쾌해서 상쾌한 나머지 이렇게 불어오는 닭살이랄까? 절대 추워서가 아니야.
상쾌해서 닭살이 돋는 이유는
있어, 그런 게. 있어, 이 녀석아. 닭살을. 아우, 닭살. 엄마 원래 닭살이야, 리나. 생각해보니까 원래 닭살.
엄마, 춥죠?
응. 아니, 너무 시원해. 아우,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
아까 촬영할 때, 촬영하지 않을 때 막 춥다고 했는데?
엄마가?
네.
그럴 리가 있나? 리얼리?
오, 춥겠다.
안 춥거든?
엄청.
추워. 추워. <laughs> 추워. 지금 간니닌니 학원 가 있는데 또 갔다 오면 엄마한테 분명히 엄마 추웠죠? 막 이럴 건데, 아, 자존심 상해. 안 되는데. 아, 안 춥다고 얘기해야지. 아, 이제 몸 좀 녹이고. 아, 추워. 추워. 아, 내가 왜 여름 옷을 입고 겨울 살기를 한다 그랬지? 아, 어떡하지? 아, 그냥 포기할까? 포기한다고 할까? 아, 추워. 아, 야, 엄마의 자존심이 있지. 아. 리니, 학원 잘 다녀왔어요?
응.
응.
근데 엄마 안 추웠어요?
네. 엄마? 하나도 안 춥지?
근데 엄마 이따가 쓰레기 버리러 가야 되잖아요. 반팔에 반바지 입고 갈까요?
쓰레기? 그거 내일 버려도 돼. 괜찮아. 내일 버려도 돼. 뭐 꼭 오늘 버려야 되겠니, 쓰레기를. 뭐 내일 버려도 돼.
무슨 소리예요? 지금 쓰레기가 꽉 차는데. 빨랑 가요.
어? 그래? 응, 그래요, 그래. 가자.
엄마, 빨리 갑시다.
응? 아니, 왜 그러고 다니, 진짜. 아유, 정말.
뭐지? 엄마, 그냥 추우면 춥다고 말해.
어? 아, 전혀, 전혀 그렇지 않아. 괜찮아. 여름인 것처럼 겨울 살기 할만해. 할만해.
오, 춥다. 오, 추워. 오, 난 이렇게 따뜻하게 입어도 추운데?
아, 정말 상쾌하구만. 어, 상쾌해. 상쾌. 아니야.
엄마, 나 카메라 껐어요. 카메라 껐어요.
껐니?
가자, 빨리 가자. 아, 진짜.
카메라 끈 거 맞아?
껐어.
카메라 켜 있는 거 같은데?
아니네.
안 추워.
엄마, 지금 다 찍혔어. 다 찍혔다고. 알았어요, 진짜 끌게요, 끌게요. 껐어요, 진짜.
안 껐는데. 야, 안 껐잖아.
딩동댕동. 엄마, 근데 안 추워요?
응? 응. 하나도 안 추웠어.
소미 야간 산책 시킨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야간 산책?
소미는 가고 싶어요. 까꿍.
소미 야간 산책? 아까 낮에 했는데?
야간 산책도 해야지 산책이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도 못하는데.
안 돼. 엄마 포기. 엄마 포기. 아, 못해.
Oh yes, 포기.
아니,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아, 여기 실패, 실패. 아, 못하겠어, 진짜.
엄마 포기했다. 포기했대. 포기.
리나, 없던 걸로 하자. 엄마 지금 너무 추워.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 오늘 여기까지 안녕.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